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라마와 영화 속에서 듣는 순간 심장이 두근거리는 섹시한 목소리로 전 세계 팬들을 매료시킨 한국 배우 TOP 10을 소개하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슬레이트 외모와 연기력은 기본, 여기에 독보적인 목소리까지 더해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배우들입니다. 김우빈의 깊은 저음, 공유의 부드러운 중저음, 이동욱의 몽환적인 톤, 박보검의 따뜻한 음색, 박서준의 남성미 넘치는 목소리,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5명의 매력적인 배우들까지. 이들은 어떤 매력으로 팬들의 귀를 사로잡았을까? 각 배우의 대표작, 목소리 특징, 그리고 그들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자세히 들여다보며 과연 누가 1위를 차지했는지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단, 이 영상은 재미 콘텐츠로 주관적인 평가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사실 여부를 완전히 확인하지 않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준비되셨나요? 자, 시작해봅시다. 영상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눈과 입이 하하하. 남주혁, 남주하역. 10위는 남주혁입니다. 깜짝이야 1994년 부산 출신 남주혁은 역도요정 김복주와 25, 21로 한류스타로 떠올랐어요. 모델 출신인 그는 188cm의 큰 키와 조각 같은 외모로 주목받았지만 그의 목소리도 빼놓을 수 없는 매력이죠. 남주혁의 목소리는 맑고 부드러운 중음대에 약간의 허스키함이 섞여 있어 로맨틱한 대사에서 특히 빛을 발해요. 스타트업에서 한지평 역을 맡아 감정을 담아낼 때 그의 나지막한 톤은 팬들의 심장을 설레게 했죠. 처음 연기에 도전했을 때는 발성에 대한 비판도 있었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안정적인 연기와 함께 목소리도 깊어졌어요. 드라마 속 애틋한 고백 장면이나 인터뷰에서의 차분한 말투는 그의 목소리가 얼마나 매력적인지 증명해요. 방송 밖에서는 소탈하고 진솔한 성격으로 동료 배우들과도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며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따뜻한 음색으로 호감을 얻죠. 남주혁의 맑고 섹시한 목소리, 정말 듣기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반짝이는 별. 안효섭, AHN 하이 오섭. 9위는 안효섭입니다. 정색 1995년 서울 출신, 캐나다 시민권자인 그는 낭만닥터 김사부와 사내맞선으로 글로벌 인기를 얻었어요.
JYP 연습생 시절 가수 데뷔를 준비했지만 연기로 전향하며 배우로서의 매력을 꽃피웠죠. 안효섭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따뜻한 중저음으로 특히 로맨스 장면에서 상대 배우와의 케미를 극대화해요. 연모에서 이휘 역을 맡아 강인하면서도 애틋한 대사를 소화할 때 그의 낮은 톤은 시청자들의 귀를 사로잡았죠. 영어와 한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그는 해외 인터뷰에서도 차분하고 매너 있는 음색으로 주목받아요. 연기 초창기 어색한 발음 지적을 받았지만 성우 레슨과 꾸준한 연습으로 목소리 톤을 다듬으며 더욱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이고 있어요. 방송 밖에서는 동료들과의 팀워크를 중시하고 팬미팅에서 노래를 부를 때도 그의 섹시한 음색 이 팬들을 열광하게 하죠. 안효섭의 따뜻하고 매혹적인 목소리, 정말 매력 넘치지 않나요? 어질어질. 차은우, 차은우. 8위는 차은우입니다. 쑥스러워 1997년 경기 군포 출신, 아스트로 멤버이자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신입사관 구혜령으로 배우로 자리 잡은 그는 얼굴 천재로 불리죠. 하지만 그의 목소리도 외모만큼이나 매력적이에요. 차은우의 목소리는 맑고 깨끗한 고음대에 부드러운 울림이 있어 감미로운 대사나 내레이션에서 특히 돋보여요. 여신강림에서 이수호 역으로 애틋한 고백을 할 때 그의 맑은 음색은 팬들의 심장을 녹였죠. 아이돌 활동 중 노래에서도 그의 부드러운 보컬은 팀의 분위기를 살려줬어요. 연기 초기의 감정 표현이 단조롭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발성 연습과 연기 레슨으로 점차 깊이 있는 목소리 연기를 선보이고 있어요. 방송 밖에서 는 예의 바르고 겸손한 태도로 스태프와 동료들에게 사랑받으며 팬미팅에서의 나지막한 말투는 팬들을 설레게 해요. 차은우의 청량 하고 섹시한 목소리, 정말 귀를 사로잡지 않나요? 불. 이종석, 이종석. 7위는 이종석입니다. 정색 1989년 경기 용인 출신, 학교 2013과 너의 목소리가 들려로 스타덤에 오른 그는 모델 같은 외모와 연기력으로 사랑받아요. 이종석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허스키한 중저음으로 감정선이 강한 장면에서 특히 몰입감을 줘요. W 콜론 두 개의 세계에서 강철 역을 맡아 강렬한 대사를 소화할 때 그의 낮은 톤은 드라마의 긴장감을 더했죠. 로맨틱 코미디에서는 그의 나지막한 고백이 팬들의 심장을 뛰게 했어요. 모델 활동으로 데뷔했지만 연기자로 전향하며 발성과 감정 표현을 꾸준히 연습 해왔죠. 군 복무 후 빅마우스로 복고하며 더욱 성숙한 목소리와 연기를 보여줬어요. 방송 밖에서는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이지만 팬들과의 소통에서는 따뜻한 음색으로 진심을 전해요. 이종석의 허스키하고 섹시한 목소리 정말 드라마틱하지 않나요? 반짝이는 별. 박서준, 박세도준. 6위는 박서준입니다. 깜짝이야 1988년 서울 출신, 킬미, 힐미와 그녀는 예뻤다로 한류스타가 된 그는 남성미 넘치는 외모로 주 목받아요. 박서준의 목소리는 깊고 묵직한 저음에 따뜻한 울림이 있어 특히 리더 역할이나 로맨스 장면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겨요. 이태원 클라스에서 박새로이 역을 맡아 단호한 대사를 할 때 그의 굵은 음색은 캐릭터의 카리스마를 살렸죠. 김비서가 왜 그 럴까에서는 유쾌하고 달콤한 대사로 팬들을 설레게 했어요. 연기 초창기 발음이 부정확하다는 지적을 받았지만 꾸준한 연습으로 목 소리 톤을 다듬으며 완벽한 연기를 완성했죠. 방송 밖에서는 동료들과의 돈독한 우정과 소탈한 성격으로 사랑받으며 예능 윤식당이 서도 그의 낮은 목소리가 매력을 더했어요. 박서준의 강렬하고 섹시한 목소리 정말 심쿵하지 않나요? 어질어질. 박보검, 파아오케이 비노검. 5위는 박보검입니다. 쑥스러워 19 93년 서울 출신, 응답하라 1988과 구르미 그린 달빛으로 국민 남자친구로 불리는 그는 맑은 미소로 사랑받아요. 하지만 그의 목소리도 큰 매력이죠. 박보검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따뜻한 중음대에 감미로운 톤이 섞여 있어 로맨틱한 대사나 내레이션에서 특히 빛을 발해요. 연애 플레이리스트에서 감정을 담아 고백할 때 그의 음색은 시청자들의 심장을 울렸죠. 피아노 연주와 노래에서도 그의 맑은 목소리는 팬들을 매료시켰어요. 연기 초기에 감정 표현이 약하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성우 레슨과 연습으로 감정을 담아내는 목소리 연기를 완성했죠. 방송 밖에서는 예의 바르고 겸손한 태도로 스태프와 팬들에게 사랑받으며 팬미팅에서의 따뜻한 말투는 그의 진심을 보여줘요. 박보검의 감미롭고 섹시한 목소리, 정말 듣기만 해도 행복하지 않나.
이오 불 이동욱, LD 동WUK. 4위는 이동욱입니다. 정색 1981년 서울 출신, 도깨비와 구미호련으로 글로벌 스타가 된 그는 신비로운 외모로 주목받아요. 2. 동욱의 목소리는 몽환적이고 허스키한 저음으로 드라마의 분위기를 한층 깊게 만들어줘요. 도깨비에서 저승사자 역으로 나지막한데 사를 할 때 그의 음색은 시청자들을 몰입하게 했죠. 라이프에서는 강렬한 감정을 담아내며 그의 목소리가 캐릭터의 무게감을 더했. 어요. 모델로 데뷔했지만 연기자로 전향하며 발성과 감정 표현을 꾸준히 연습해왔죠. 예능 바다경찰이나 이동욱은 토크가 하고 싶 어서에서도 그의 차분한 톤은 팬들의 귀를 즐겁게 했어요. 방송 밖에서는 조용하고 사색적인 성격이지만 팬들과의 소통에서는 따뜻한 음색으로 진심을 전해요. 이동욱의 몽환적이고 섹시한 목소리, 정말 마법 같지 않나요? 반짝이는 별. 공유, 지종유. 3위는 공유입니다. 깜짝이야 1979년 부산 출신, 커피프린스 1호점과 도깨비로 아시아를 사로잡은 그는 부드러운 매력으로 사랑받아. 요 공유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깊은 중저음으로 감정을 담아낼 때 특히 강렬해요. 도깨비에서 김신역으로 애틋한 대사를 할 때 그의 낮은 톤은 팬들의 심장을 녹였죠. 부산행에서는 강렬한 감정 연기로 그의 목소리가 극의 몰입감을 더했어요. 연기 초창기. 단역 시절 발음과 톤을 다듬기 위해 성우 레슨을 받았고 그 노력으로 지금의 완벽한 음색을 완성했죠. 예능 서진이네에서도 그의 나지막한 말투는 유쾌하면서도 섹시한 매력을 뽐냈어요. 방송 밖에서는 조용하고 겸손한 성격으로 동료들과의 신뢰를 쌓으며 팬들과의 만남에서도 따뜻한 음색으로 감동을 줘요. 공유의 부드럽고 섹시한 목소리, 정말 심장을 울리지 않나요? 어질어질. 김우빈, 김우빈. 2위는 김우빈입니다. 쑥스러워 1 989년 서울 출신, 상속자들과 우리들의 블루스로 스타덤에 오른 그는 188cm의 큰 키와 조각 같은 외모로 주목받아요. 하지만 그의 진짜 매력은 깊고 묵직한 저음 목소리에 있어요. 김우빈의 목소리는 굵고 울림이 강해, 강.
열한 캐릭터나 로맨틱한 장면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해요. 함부로 애틋하게에서 신준영 역으로 애틋한 대사를 할 때 그의 저음은 팬들의 심장을 뛰게 했죠. 건강 문제로 활동을 잠시 중단했지만 이게 플러스인으로 복구하며 더욱 성숙한 음색을 선보였어요. 모델 출신으로 연기 초기에 발음이 어색하다는 지적을 받았지만 발성 연습과 연기 레슨으로 완벽한 목소리 연기를 완성했죠. 방송 밖에서는 동료들과의 우정과 팬들에 대한 진심으로 사랑받으며 인터뷰에서의 나지막한 톤은 그의 진중함을 보여줘요. 김우빈의 깊고 섹시한 목소리, 정말 반하지 않을 수 없지 않나요? 이렇게 목소리가 섹시한 한국 배우 탑10을 만나봤어요. 남주혁의 맑은 중음, 안효섭의 따뜻한 저음, 차은우의 청량한 고음, 이종석의 허스키한 톤, 박서준의 묵직한 남성미, 박보검의 감미로운 음색, 이동욱의 몽환적인 저음, 공유의 부드러운 중저음, 김우빈의 깊은 울림, 그리고 김수현의 완벽한 조화까지. 이들은 목소리 하나로도 드라마와 팬들의 심장을 사로잡은 진정한 한류 스타들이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섹시한 목소리의 배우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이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하세요. 김수현, K 임수현. 드디어 1위의 시간입니다. 김수현입니다. 어질어질 1988년 서울 출신, 해를 품은 달과 별에서 온 그대로 한류 황제로 불리는 그는 연기력과 외모로 전 세계를 사로잡았어요. 김수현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따뜻한 중저음에 감미로운 울림이 있어 어떤 장르에서도 완벽히 소화돼요. 눈물의 여왕에서 백현우 역으로 감정선을 오가는 대사를 할 때 그의 음색은 시청자들을 울리고 웃겼죠. 프로 듀사에서는 유쾌한 톤으로, 은밀하게 위대하게에서는 강렬한 톤으로 캐릭터를 살렸어요. 연기 초창기 악역 시절부터 발성과 감정표 현을 연습하며 지금의 깊이 있는 음색을 완성했죠. 군 복무 후 더욱 성숙한 목소리로 복귀, 어느 날에서 보여준 묵직한 연기는 그의 목소리 매력을 증명했어요. 방송 밖에서는 조용하고 겸손한 성격으로 스태프와 팬들에게 따뜻하게 대하며 팬미팅에서의 감미로운 말투는 팬들을 설레게 해요. 김수현의 따뜻하고 섹시한 목소리, 정말 1위에 걸맞은 매력 아니에요? 반짝이는 별.